안녕! 안녕하세요. 둘쌤이랑 놀자 둘쌤입니다. 오늘은 활동지를 활용한 봄 즐기기 마지막 시간, 물감 찍기를 통한 개구리 표현, 그리고 개구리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물감 찍기를 사용한 개구리 표현 활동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준비물 소개. 준비물은 역시 활동지가 필요해요. 활동지는 네이버 블로그에 따라 들어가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으세요. 활동지, 그리고 개구리를 콩콩 몸통을 찍어줄 물감과 풍선. 풍선은 그냥 풍선을 사용해 주셔도 되시고요. 물풍선을 준비해 주셔도 되세요. 그리고 물감을 짤 팔레트. 팔레트를 따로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물감을 짤 아무 쟁반도 상관없으세요. 자, 그리고 물감 찍기를 연습할 도화지가 필요해요. 그리고 개구리의 눈, 다리를 그려줄 펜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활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에 앞서서 먼저 풍선을 사용한 물감 찍기로 자유롭게 놀이하는 시간을 가져주세요. 물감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 원하는 대로 꾹꾹꾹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풍선을 자유롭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콩콩 물감을 찍어서 원하는 곳에 꾹꾹 찍어주고, 또 다른 색깔도 콕 더 찍어볼까요? 노란 색깔. 자, 물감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풍선으로도 찍어보고, 그리고 손가락을 하고 싶으면 손가락도 준비해서 손가락으로 콩콩 이렇게 찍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찍어줘도 개구리 모양 같다. 그죠? 개구리 눈이 완성되었어요. 짜잔! 이렇게 풍선 찍기를 통해서 물감을 한번 자유롭게 찍으면서 놀이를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개구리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 표현, 두둔. 개구리가 초록 색깔과 연두 색깔 빛이 많이 나지요. 그래서 저는 연두색이랑 초록색을 사용해서 개구리를 한번 표현해 주도록 할 거예요. 자, 어, 한 가지 색깔만 사용해도 되지만 두 가지를 한번 섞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초록 색깔 한번 콩콩. 자, 콩콩 한 것에 연두 색깔 살짝 팁 해서 찍고 싶은 곳에 하나, 둘, 어, 색깔이 없어요 하면 한 번 더. 네, 몇 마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다섯, 오, 짜잔, 다섯 마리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감이 찍어져 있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러면 이 동안에 잠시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말려주어도 좋아요. 살짝 말려주었으면 이제 개구리에게 눈도 그려주고 그리고 앞다리, 뒷다리를 한번 그려주도록 할게요. 개구리 눈, 커다란 왕눈이의 눈을 한번 그려줄 거예요. 동그라미, 짜잔! 동그라미. 어느 방향, 하고 싶은 방향으로 동그라미 눈을 한번 그려줍니다. 눈 스티커가 있는 친구들은 눈을 따로 스티커로 붙여주어도 돼요. 하지만 직접 그릴 거예요 하는 친구들은 그려주어도 되겠지요. 어, 표정은 자유롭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 그냥 앞을 쳐다보고 있는 눈을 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어, 빙글빙글 어지러워요. 어지러운 눈을 한번 그려볼 수도 있고, 사랑해, 사랑에 빠졌어요. 하트 눈을 가진 개구리도 한번 그려보고요. 즐거워요. 웃고 있는 개구리. 그리고 너는 화났어. 화난 개구리도 한번 표현해 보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다리를 그려주어야겠지요. 짜잔. 다리는 앞다리의 발가락은 하나, 둘, 셋, 네 개래요. 네 개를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동글동글 그려주고, 다리, 뒷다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라고 하네요. 둘, 셋, 넷, 다섯 개. 짜잔. 그려주고, 여기 홀짝 뛰어볼까요? 홀짝. 하나, 둘, 셋.
아, 그려주었으면 자, 여기서 완성하셔도 되시고요. 어, 개구리 깨굴깨굴 비가 와요 하고 주변에 색연필을 사용해서 비를 더 그려주셔도 되세요. 물방울 모양의 비를 그려주어도 되고, 또는 이렇게 작대기 주룩주룩 내리는 비를 표현해 주어도 되겠지요. 자, 그리고 이렇게 톡톡톡 튀겨 것을 그려줘도 됩니다. 짠! 완성이 되었나요? 이렇게 물감 찍기를 사용해서 개구리를 표현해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개구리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두 번째 활동, 바로 개구리 장난감이에요. 개구리 장난감! 오, 이것은 정말 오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장난감이에요. 어떻게 만드는지 재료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초간단 장난감만들기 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지, 활동지가 역시 필요해요. 이 활동지도 네이버 블로그를 따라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개구리가 그려진 활동지, 그리고 이 개구리를 오려줄 가위, 그리고 개구리를 붙여줄 빨대, 그리고 테이프, 그리고 개구리 장난감의 몸통이 될 페트병, 페트병이 필요해요. 그리고 구멍을 뚫어줄 송곳이 필요합니다. 자, 활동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개구리 세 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오려주도록 할 거예요. 어, 제가 세 마리를 넣어 놓은 이유는 여러 마리를 같이 만들어서 같이 누가 누가 멀리 개구리를 폴짝 날릴 수 있는지 게임 한번 해보자고 세 마리를 한번 준비해 보았어요. 자, 개구리를 열심히 오려줍니다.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직접 개구리를 만들어줘도 되지만 활동지를 활용하면 개구리를 멋지게 오려내기만 하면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자, 개구리를 완성 오려주었으면 빨대에 붙여줄 건데요. 자, 빨대에 붙여줄 때는 한쪽을 테이프로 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주도록 할 거예요. 잘 보이시나요? 납작하게 한 다음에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꼭꼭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번 테이프로 감아주세요. 짠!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붙여줍니다. 개구리를 붙여주세요. 짜잔! 개구리가 완성되었지요? 그러면 여기 페트병! 페트병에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구멍을 가운데에 콩! 아이고, 흔들렸네요. 자, 구멍을 한번 뚫어주었어요. 자, 구멍을 뚫어줄 때는 빨대가 충분히 잘 빠져나올 수 있도록 크게 뚫어주어야 해요. 자, 그래서 주변에 구멍을 같이 뚫고 한번 돌려줍니다. 자, 송곳은 위험하기 때문에 꼭 어른들이 도와주어야 해요. 충분히 잘 빠져나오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네, 개구리를 한번 날려볼까요? 하나, 둘, 셋, 슝! 잘 날아가지요? 여기서 완성을 해주셔도 되시고요. 짜잔! 이렇게 개구리 밑에 수풀을 꾸며주어도 돼요. 꾸며주고 싶어요 할 때는 간단하게 색종이를 준비해서 자유롭게 찢어주세요. 쓱쓱 마음대로 찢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자, 찢어주었으면 테이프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연두색 하나, 너무 길면 한 번 더 잘라주고, 초록색 하나. 짜잔! 이렇게 수풀을 만들어주고 개구리를 이렇게 위에다가 끼워주시면 되겠지요. 짠! 완성! 자, 그러면 이 개구리를 사용해서 누가 누가 멀리 개구리를 폴짝 날리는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집에서 같이 엄마랑 아빠랑 모두 다 같이 해보면 재밌겠다, 그치요? 하나, 둘, 셋, 폴짝! 힘껏 눌러주어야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빨대가 잘 빠질 수 있게 구멍을 충분히 크게 뚫어야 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코인티슈 아시지요? 재미난 코인티슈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놀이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